기원전 삼십 년 로마에 패배한 클레오파트라 칠 세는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시신이 묻힌 무덤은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역사가들은 로마의 수색을 피하기 위해 시신이 비밀 장소에 묻혔다고 추정합니다. 현재 유력한 후보지는 이집트 알렉산드리아 서쪽의 타포시리스 마그나 사원입니다. 고고학자 캐슬린 마르티네즈는 클레오파트라가 여신 이시스와 자신을 동일시했기에 이 사원 아래에 묻혔을 것이라 추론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지진으로 인해 대부분 물에 잠겨 있습니다. 탐사팀은 최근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사원 지하 약 백삼십 미터 아래 클레오파트라 시대에 만들어진 거대한 터널이 발견된 것입니다. 이 터널은 과거 클레오파트라가 사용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바닷길과 연결되어 있어 무덤으로 향하는 입구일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고고학팀은 이 터널 끝에서 무덤으로 이어지는 것으로 보이는 최종 지점을 쓰리디 레이더로 스캔했습니다. 스캔 결과 일반적인 암벽이 아닌 인공적으로 돌덩이를 쌓아 막은 봉인벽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봉인벽은 클레오파트라 시대의 것으로 추정되며 발굴팀은 조만간 벽을 뚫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무덤 발견이 임박했지만 탐사팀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타포시리스 마그나 지역은 고대부터 저주가 깃든 곳으로 알려져 있으며 탐사 중 미스터리한 사고와 돌발적인 지하수 범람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무덤 발굴을 막으려는 클레오파트라의 저주처럼 느껴지고 있습니다. 현재 탐사팀은 저주와 장애물에도 불구하고 발굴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르면 올해 안에 봉인벽을 뚫고 역사상 가장 위대한 미스터리 중 하나인 클레오파트라의 무덤 내부로 진입할 예정입니다. 그 안에는 어떤 충격적인 진실과 보물이 이천 년 동안 잠들어 있을까요?